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빠바 LOL 서프라이즈 펄 진주 시리즈를 가지고 bath ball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까가! 필요한 재료를 소개할게요. 먼저 중조, 콘스탄치, 구연산, 바스참, 코코베타인, 식물성 에탄올과 알로에 워터. 마지막으로 짜잔! LOL 서프라이즈 몰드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여기 앞에 있는 빠바 아주 반짝반짝거리는 이 아이들을 가지고 엄청 큰 LOL 서프라이즈 bath ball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먼저 빈 그릇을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자, 지니가 소개했던 이 재료들은 지니가 bath ball 만들기 키트를 구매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쉽게 만들려면은 이 키트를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증조부터 <laughs> 증조부터 지니가 여기 안에다가 차례차례 모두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콘스탄치, 다음은 구연산. 자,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친구들 색깔을 내는 친구예요. 그래서 지니는 오늘 두 가지 색깔을 섞어서 bath ball을 만들 거예요. 원래 진주 펄 서프라이즈가 두 가지 색깔로 되어 있었죠. 와! 뭔가 설탕 같다. 자, 요렇게 다 넣어줬으면 이제 지니가 손으로 재료들을 잘 섞어줄게요. 야! 자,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지니가 코코베타인을 몽땅 넣어줄 거예요. 이요. 자, 코코베타인은 친구들 거품을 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니는 거품을 많이 나게 할 거기 때문에 많이 많이 넣어줄게요. 역시 bath ball은 거품이죠, 친구들. 보라색인 줄 알았더니 핑크색이구나. 뭔가 이 코코베타인을 넣을수록 색깔들이 변하고 있는 것 같죠? 자, 이제 색깔이 너무나 잘 예쁘게 나왔으니 지니가 여기 있는 거를 마지막으로 넣어볼까요? 이야! 칙칙칙. 얘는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은 너무 많이 뭉쳐질 수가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줄게요.
짠! 거품이 가라앉으니까 이렇게 뭔가 부스러지는 모래처럼 변했죠, 친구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지니가 LOL 몰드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받침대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 핑크색 안에다가는 지니가 요 핑크색 친구와 보라색 친구를 넣어줄 거예요. 자, 얘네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뭉쳐주세요! 러? 왜 안 뭉치지? 안 되겠다. 그러면 먼저 이 아이들을 밑에다 깔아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LOL 아이를 넣고 다시 꾹꾹 눌러서 뭉쳐주세요. 자, 요렇게 하면 반절 정도가 이렇게 LOL 친구들과 함께 핑크색으로 채워졌죠. 자, 이번에는 지니가 주황색으로 한번 만들어서 이 위에다가 또 채워주도록 할게요. 자, 주황색도 짠! 같은 방법으로 재료들을 몽땅 넣어주고, 자, 이제 코코베타인을 넣고, 자, 이렇게 점점 뭉치기 시작했죠, 친구들. 지니가 이렇게 뭉치면 뽀뽀! 요렇게 됐었을 때 하면 돼요, 친구들. 자, 그러면 지니가 아까 넣었던 분홍색을 가지고 와서 에탄올을 조금 뿌려준 다음에, 자, 주황색을 한 겹 이렇게 깔아주고, 지니가 아까 준비했던 나머지 두 친구를 섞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뭔가 느낌이 모질라는 느낌이죠. 아이, 모질라네. 안 되겠다. 아까 지니가 만들었던 핑크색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친구들. 자, 핑크색을 위에다가 다시 덮어주고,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꾹꾹꾹 눌러준 다음에 지니가 뚜껑을 덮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LOL 펄 서프라이즈 바스볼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그런데 아직은 이 가루들이 엄청 촉촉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니가 하루 동안 이 아이들을 이 상태로 굳혀주도록 할게요. 슝슝슝 짜잔! 친구들 이것 봐요! 지니가 하루 동안 이 아이를 이렇게 굳히고 왔는데
뭔가 얘네들이 기포가 생기면서 이렇게 떼졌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은 지니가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이야! 오! 세상에나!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가지고 얘가 그대로 이렇게 굳었나봐요, 친구들. 라?
이렇게 넣어주면 뭐 나쁘지 않죠, 친구들? 그런데 지니가 얘를 이 큰 빅 서프라이즈에다가 넣으려고 물을 준비하는데
근데 얘를 어떻게 꺼내지?
응? 뒤집어 볼까요, 친구들?
우와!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꺼내야 되나? 꺼내야 되는데.
라? 야!
응? 어떻게 꺼내지? 응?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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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봐봐, 친구들. 하나, 둘, 셋! 우와! 대박! 진짜 잘 만들었어요, 친구들!
위에는 처음에
그 분홍색으로 만들어서 넣었고, 두 번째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넣은 다음에
마지막에 좀 모질라가지고 지니가 섞어서 다시 노란색을 넣어줬더니
이렇게 경계가 지면서 엄청 예쁘게 잘 됐죠?
이야! 자, 그러면은 지니가 이제 이 아이들을 물에다 넣어봐야겠죠? 자, 그러면 조심조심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넣어야 예쁘겠죠, 친구들? 이렇게.
뭔가
과연 두 가지 색깔로 나올지? 물 넘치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하나, 둘, 셋! 야! 아, 넘치. 안 돼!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잠깐, 잠깐, 잠깐. 타임. 여러분, 타임.
타임.
아니야! <laughs> 지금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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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니가 물을 너무 많이 갖고 온 거죠, 친구들? 물을 지니가 좀 덜어낼게요. 이 상태로 하나, 둘, 셋! 이야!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죠, 친구들. 너무나 조용하죠? 오! 색깔은 여기 보면은 지니가 예전에 그 펄 서프라이즈 했었을 때 두 가지 색깔로 이렇게 나눴었잖아요. 근데 얘도 뭔가 여기가 분홍색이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나뉘어요. 나뉘었어요, 친구들. 분명히 이건 나뉜 거예요. 이건 나뉜 거야! 뭐야? 반응 1도 없네?
뭐지?
거품이 왜 이렇게 많이 생겼지? 지니가 거품하는 걸 너무 많이 넣었나? 뭔가 녹으면서 뭔가 점점 올라오기 시작했어. 라! 안 돼! 밑에 새고 있어! 잠깐만요, 친구들. 타임. 뭐야! 크기는 그대로잖아. 어떡해! 어떡하지, 친구들?
지니가 그냥 대형 수조를 가지고 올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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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가지고 올게요. 안 되겠다. 짜잔! 친구들, 지니가 수조에다가 물을 받아왔어요. 요 정도면 되겠죠, 친구들? 자, 그러면 지니의 두 번째 시도겠죠? 이야!
과연?
슝.
오! 그래도 아까보다 좀 많이 보여져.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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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뭔가 안개 퍼지듯이 뭔가 엄청 구름처럼 이렇게 생겨나고 있죠? 그런데 지니가 너무 크게 했나? 아니, 뭘 잘못 넣었나? 왜 이렇게 안 녹지?
친구들 이거 볼래요? 짠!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죠. <laughs> 무섭다.
뭔가 친구들 크기가 별로 변화가 없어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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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야! 우와! 이거 봐요! 이야!
이렇게 레어 친구들이 나타났죠.
오, 물에 둥둥 뜨긴 하네.
하지만 어디 있는지 보이지 않는다는 점.
이거 봐요. 뭔가 화석 같다.
다른 친구들도 꺼내볼까요? 아! 짜잔! 이렇게 해서 LOL 친구들 모두 다 찾았습니다! 친구들, 여기서 시간이 좀만 지나면은 분명히 거품들이 다 넘쳐 흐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니의 LOL 서프라이즈 바스볼은
실패!
완전 실패!